아, 이게 이렇게 다가와서, 그럼 이게 혹시 진짜 청소가 되는지 확인해 보려면은 제가 혹시 직접 앉아봐야 되나요? <laughs> ICT멘토링 엑스포 축제 현장에 가다! 안녕하세요. 저는 ICT온더블럭 엠씨 안혜로입니다. 저는 지금 이공이사 ICT멘토링 엑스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ICT멘토링 엑스포는 ICT 멘토링 프로젝트를 통해 수행된 대학생 멘티들의 산학협력 우수 성과물 전시, 성과 홍보, 그리고 젊은 ICT 인재들의 소통의 장까지 마련한 아주 특별한 행사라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취업 컨설팅, 그리고 이벤트, 축하 공연, 그리고 다양한 ICT 체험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저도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지금 어디부터 갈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설레는데, 자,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어, 한이음이라는 곳인데, 어, 안녕하세요. 혹시 너무 궁금해서 제가 지금 바로 달려왔는데 저도 혹시 한번 볼 수 있나요? 혹시?
아, 네. 시연 한번
어, 네, 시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게 바퀴형 지능 로봇, 이야, 붙여놓으신 거 아니죠?
네, 붙여놓은
<laughs> 산업 현장이랑 농업 현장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신기한데 장애물 회피와 비평탄 지형 극복이 가능한 바퀴형 지능 로봇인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지능 로봇을 생각하게 되셨어요?
어렸을 때 도라에몽을 보고서 네, 발명가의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아, 네네. 오.
그래서 이 꿈을 따라서 이제 계속 지내다 보니 연구실에도 들어오게 되었고 이제 이런 작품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네. 이게 주요 기능이나 아니면 어떤 때 좀 많이 활용이 될 수 있을지 그것도 궁금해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 로봇이 지금 몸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이 바퀴 부분입니다.
네네. 네네.
돌려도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게 이런 메커니즘을 만들어서 특허까지 낸 상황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아. 네네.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경사로나 단차들도 극복할 수 있게 네, 만들었습니다.
네. 아, 사실 그냥 편안하게 계셔도 되는데 막 열띠게 막 토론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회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뭔가를 계속 하고 계세요. 딥페이크 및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어, 웹 서비스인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지금 너무 궁금해서 제가 지금 바로 왔는데 혹시 어떤 프로젝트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네네.
저희는 이제 얼굴을 바꾸는 face swap이랑 보컬 변환 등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뮤직비디오 콘텐츠를 제작하고 더불어서 음원 감상까지 콘텐츠를 제작을 했습니다.
야, 뮤직비디오와 음원도 이제 어, 만들 수 있...
네.
지금 너무 궁금해서 혹시 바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네.
네, 제가 한번 구현되는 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옆에서 제가 체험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
어떻게 하다가 이 프로젝트를 이제 떠올리게 되셨는지, 어떻게 또 이제 발전시켜 나갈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유튜브에 에이아이 커버 영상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잖아요.
많죠.
근데 이제 그 기존 영상들은 어, 아무래도 음원만 만든 거라서 앨범 커버만 띄워놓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 이거 뮤직비디오로 만들면은 좀 더 몰입도 잘 되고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아하는 가수와 좋아하는 노래를 직접 골라서 볼 수 있다라는 이제 방향성 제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반도 아니고 정말 몇 군데밖에 안 봤는데 굉장히 미래로 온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정말 다양한 기술이 있고 어, 그걸 또 이제 구현해내는 정말 다양한 팀들이 있고 또 이어서 더 많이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그러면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먼저 팀 소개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 같은 청인과 소리를 들을 수 없는 농인분들이 대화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만든 팀으로, 저희 같은 청인들이 마이크를 통해서 말을 하게 되면은 음성을 인식해서 텍스트로 나오게 되고, 그 텍스트를 이 아바타를 통해서 수어를 출력하는 기능입니다.
네. 그럼 너무 궁금한데 혹시 한번 구현되는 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한번 음성 번역 먼저 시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야, 너무 신기하고 상용화되고 보급화돼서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손이음 팀의 최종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외국어를 통해 대화를 할 때 대략 이천 개 정도 단어가 필요하다고 본 논문이 있는데, 이천 개 단어 정도를 만들어서 농인분들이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서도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아, 이게 이렇게 다가와서 그럼 이게 혹시 진짜 청소가 되는지 확인해 보려면은 제가 혹시 직접 앉아봐야 되나요? <laughs> 어, 이 레이더로 감지해서 이제 불법 드론들을 오, 네, 잡아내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 야, 너무 신기하다. 아, 먼저 팀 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텍스트, 자연어 처리를 기반으로 네이버 웹툰이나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서 올라와 있는 이런 소설의 그 저작권들을 이용해서 그 확장 솔루션을 개발을 했어요.
네.
이제 그 소설을 가지고 대본으로 변환을 하거나 스토리보드를 생성하는 서비스입니다.
직접 한번 눈으로 확인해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네네네.
이제 여기서 원고를 작성을 하고 대본으로 변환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이 대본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렇게 스토리보드를 생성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대본의 내용과 일치하는 이 스토리보드의 이미지 내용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감독님들 <laughs> 이제 야근하실 필요 없습니다. 작가님들 이제 야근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오늘 이공이사 우리 아이씨티 멘토링 이 엑스포에 오신 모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우리 아이씨티 분야에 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응원의 한마디 혹시 마지막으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같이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 또 새로운 서비스 만들어 가면서 세상을 바꾸고 또 기술로 이제 사람들의 삶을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을 함께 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 여러 가지 질문이 있을 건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데이터 쪽에도 좀 채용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당자 따로 없어요. 인사 담당자도 없고 회사나 일 인 기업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먼저 대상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공이사 ICT멘토링 엑스포 관람을 마쳤는데요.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려온 멘티들의 성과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ICT 멘토링은 매년 새로운 멘티들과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함께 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오 년에도 정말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개발이 될지 많은 관심과 기대가 어, 모여지고 있습니다. ICT 멘토링 화이팅!